제가 이 드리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있는 자는 좋은 것을 이야기하지 나쁜 것을 들어서 선을 말하지 않습니다. 나쁜 것을 들어서 선을 말하는 자들은 엄필칭 훌륭한 사람 같으나 사악한 자입니다. 삿된 자예요. 좋은 것을 들어서 좋은 것을 향하게 해야지 나쁜 것을 들어서 좋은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 이 말이죠. 후자는 가증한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 아니고 마귀의 법이라는 사실을, 세상의 법이라는 사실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이십삼 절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노라 하노, 하노니라 하니라. 마찬가지 같이 공유된 상태, 온라인 상태에 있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해석하는 것이 맞다. 어, 화이트헤드라는 철학자가 있는데 이, 이 양반은 이 세상이라는 것을 유기체, 덩어리로 봤어요. 한 덩어리로. 한 덩어리로. 진정한 유기체는, 진정한 유기체는 온라인 상태에 있는 유기체입니다. 그러면 온라인 상태와 비온라인 상태가 뭐냐? 이것은 온라인 상태라는 것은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라인이, 라인이. 우리가 유선 전화가 있을 때 그 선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온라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 하나님과 여러분이 어디에 처해 있던 온라인 상태. 이 세상은 유기체적으로 조성되어 있는 것 같으나 감각력이라는 게 있어요. 일정한 데이터가 모아져야 비트가 팔 비트가 모여 일 바이트로 인식하는 것처럼 일정한 양자가 모여져야 퀀텀 에너지의 기본 단위가 되는 것처럼 이 세상은 그렇게, 이 세상의 물질들은 그렇게 둔탁하게 만들어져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떤 상태냐? 하나님이 만들어져 있는 그 둔탁하고 아주 거칠은 러프한 이 존재에서 어떻게 돼요? 정말로 센티멘탈하고 영적인 존재가 됨으로 인해서 이 인간들이 가지지 못하는 감각을 다 가지게 됩니다. 다 가지게. 다 가지게. 아버지 하나님의 숨소리를, 우리의 숨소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사실, 그것을 온라인이라고, 그것을 진정한 유기체적 구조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진정한. 그렇게 돼야만이 뭐가, 뭐가 뭐에서 overcome이 돼요? 뭐에서? 시간과 공간에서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시공간을 넘어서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는 그런 존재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런 존재를 지향합니다. 우리가 산에 가서 울부짖는 그런 게 아니고 얼마나 시끄럽게 떠들어가지고 얼마나 소리를 크게 해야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듣겠습니까? 그건 자기 스트레스 깨는 거잖아요. 왜 거기다 하나님을, 왜 거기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입니까? 나를 미워하는 자는 내 아버지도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불만이 없겠죠? 자식이라면은 이 얘기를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하잖아요. 하, 나를 미워하는 순간 내 아버지를 더 미워했구나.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얻게 하리라. 무엇이든지. 나를 미워하면 아버지를 더 미워한다, 세상이. 그런데 아버지한테 뭘 구하겠습니까? 구할 걸 구하겠잖아요. 구할 것이라는 게 뭐겠어요? 아버지와 자식 간에 공유된 게 무엇이겠습니까? 아버지와 자식은 이 세상의 가치에 공유성을 가지고 있질 않지 않습니까? 왜? 이 세상의 시간과 공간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시간과 공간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 세상의 가치를 가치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가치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패싱이에요. 그것에 왜 목을 맵니까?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다면 그랬어요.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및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미워하였도다. 요 말씀은 좀 상당히 깊은 말씀인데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상고를 하는 걸로 하고 오늘 본문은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는 저희 율법에 기록된 바 저희가 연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연고 없다는 것은 이유 없이 미워한다 이 뜻이잖아요. 연고 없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랬어요. 그가 나를 증거한다.
그가 나를 증거한다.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서 너희는 하늘 보좌의 영들을 지칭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